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 같이 살펴볼 종목은요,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자, 이 종목 최근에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음, 간혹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일단 중장기 흐름상 중요한 가격대들이 만들어지는 어떤 흐름, 그리고 어떤, 어, 기술적으로 중요, 중요한 어떤, 어떤 과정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앞전 영상에서, 어, 충분히, 예, 설명드려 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혹시 해당 부분 어, 추가적으로 설명이 필요하신 부분은 앞전 영상, 앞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렸던 때가 칠월 이십일쯤이었을 겁니다. 칠월 이십일쯤에, 요때쯤이었네요. 요때쯤에. 음. 제가 이제 이렇게 하락, 하락 흐름 가운데서, 그죠? 어, 이렇게 큰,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상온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로 해가지고 정말 어, 뭐 한 반년에 걸쳐 가지고 어마어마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죠. 그런 흐름 가운데서, 어, 이런 식으로, 어, 첫 번째 상승 흐름, 두 번째 상승 흐름, 그리고 이제 뭐 세 번째 상승 흐름, 뭐 안 되면은, 어, 앞전 고점 흐름까지, 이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보기 위해서는, 어, 기술적으로 꼭, 어, 지지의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그런 구간이 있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그 구간이, 그죠? 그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었죠. 이, 이 가격대. 이 가격대였습니다. 이 가격대가, 어, 오만 팔백 원에서 육만 원이었죠. 오만 팔백 원에서 육만 원. 음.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이, 이 당시에, 음, 어, 칠월 이십일 날, 어, 지금 계속해서 그 앞전부터 이 가격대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실제 그 가격대 이 박스 상단 육만 원에서 이런 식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금, 그죠? 음, 쌍바닥을 딱 바닥을 두 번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거래량을 붙이면서, 어, 여기서부터 이제 밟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좀 나왔으면 기술적으로 좀, 어, 좋은 흐름이, 예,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나름 좀 준비가 된 그런 흐름 가운데서 어, 말씀드렸던 앞선 이 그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어, 제법 힘이 들어갔던 이 캔들의 몸통 저항을, 어, 좀 뚫지 못하고, 어, 그죠? 어, 밀리는 흐름이 나왔다가 결국 이 박스를 뚫고, 어, 이 오만 팔백 원을 위협하는 그런 수준까지 들어왔었었는데, 안타깝게도 최근에 이제 장이 급락 흐름이 나오면서, 어, 지수가 크게 밀리는 흐름이 나오면서 이날, 어, 월요일이었죠. 그죠? 뭐, 뭐 저가는 뭐 거의 뭐 하한가 들어갔었었죠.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그래도 종가를, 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선에서 마무리해주는, 어, 그런 좀 급락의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음, 일단 단기적으로요, 이 종목은 이, 이제는 지금 현재 이제, 어, 지수의 흐름은 조금 이제 안정화되어 가는 그런 흐름이죠. 어, 자, 그런 가운데서 이제 개별 종목들이 밀렸던 중요한, 어, 구간, 가격대를 빨리 회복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안타깝지만 아직, 어, 아직 지금 그 이 박스 하단 밀렸던 오만 팔백 원 이 가격대를 지금 아직 회복은 하, 하고 있지 못합니다. 지금 이 가격대가 회복되려면은 아직도 한, 어, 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그죠? 어, 십삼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와야, 어, 어, 기술적으로 중장기 흐름상 기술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가격대를 회복할 수가 있어요. 해서 일단 현재 지금 이 종, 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일단은 빠른 시간 안에 이 밀려 내려왔던 이 박스 하단 오만 팔백 원 이 가격대를 회복하는 흐름이 나와주는지를 좀 주목해야 된다. 아, 그런 흐름 가운데서, 음, 그런 흐름 가운데서 혹시 상승 흐름 가운데서, 어, 이 오만 팔백 원의 저항을, 그러니까 돌파 흐름 가운데서 저항을 맞고 밀리는 흐름이 나오면은, 어, 흐름이 안 좋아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어, 한 번에 뭐 장중에 돌파 흐름 나왔다가 밀렸다가, 어, 다시, 어, 조금 밀린 상태에서 자리 잡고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 나오는 과정에서 돌파하고 안착하고 뭐 이런 흐름이 나-, 나올 수도 있지만은, 어, 윗꼬리 달고 난 다음에 주저앉은 상태에서 추가 하락이 나와버리면은, 어, 정말 기술적으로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지의 흐름을 받지 못하고, 어, 주가가 주저앉는 중장기 흐름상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 앞으로 연출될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음, 지금 현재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오만 팔백 원 이 가격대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는지를 빠른 시간 안에, 예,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런 흐름 가운데서 지금 이제 거래량이 죽으면서 좀, 좀, 어, 그런 흐름이 빨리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거래량이 죽으면서 계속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지루한 흐름이 연출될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만약에 그런 흐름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 이날 만들어졌던, 이날 만들어졌던 캔들의 종가, 아, 그게 이제, 어, 사만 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사만 천이백오십 원. 어, 이 가격대는 다시 깨고 내려가면은, 어, 다시 한번 주가가 한 단계 아래로 밀려 내려가는 그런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삼만 오백 원입니다. 삼만 오백 원. 음. 그래서 어, 두 가지를 좀 기술적으로 주의해서 어, 지켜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월요일날 만들어졌던 종가를 깨지 말 것. 사만 천이백오십 원. 음, 만약에 이 가격대가 깨지면서 종가 마감이 되면은 어, 주가는 이 삼만 원대까지도 또 추가적으로 밀릴, 기술적으로 밀리는 그런 흐름이 연출될 가능성이 열린다. 그 부분을 일단 어, 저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상, 빠른 시간 안에 상승 흐름이 나와서 어, 지금 밀려 내려왔던 오만 팔백 원 중장기 흐름상 기술적으로 큰 의미를 갖는 이 가격대를 빨리 회복하는 흐름이 예, 나와줘야 된다. 그런 흐름이 나와줬을 때 예, 추가적으로 어, 상승하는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대응하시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후에 또 추가적으로 의미 있는 흐름 나오게 되면은 그때 영상 다시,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